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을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아멘.
아멘. 긴 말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에 관해서 같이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다니엘은 유다왕 여호야김 때 사로잡혀 갑니다. 바벨론은 한 세 번 정도 이스라엘에서 포로를 사로잡아 갑니다. 멸망하기 전에 두 번, 그리고 멸망한 다음에 한 번, 이렇게 해서 총 세 번을 포로를 사로잡아 가는데요. 그들이 사로잡아 간 사람들은 주로 어, 기술자, 또 명문가의 자제들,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고위 공직자, 이런 사람들을 다 사로잡아 갔어요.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사회 지배계층이고 자신의 나라로 데려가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인재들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을 사로잡아 가는 것이고, 또 그런 사람이 그 땅에 없어야 독립운동을 못 하잖아요. 보통 이 사회 지배계층을 형성한 사람들이 똑똑하고 잘 배운 사람들이니까 이런 사람들 남겨두면 분명히 또 독립운동 할 거다 이렇게 생각해서 근본적으로 그 나라가 다시 일어설 수 없게끔 완전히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그 나라의 모든 자, 인적 자원들을 다 포로로 사로잡아 가서 그 나라에 흩어져 살게 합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더 심혈을 기울인 게 뭐냐면 명문가의 자제들을 사로잡아 가고 그들에게 심혈을 기울였어요. 왜냐하면 이 명문가의 자제들이 대체로 다 잘 배우고 똑똑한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게 바벨론식의 교육, 바벨론의 문화, 바벨론의 종교들을 어려서부터 세뇌 교육을 시켜가지고 완전히 바벨론, 바벨론화 시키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고향 땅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그 나라의 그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도록 해서 자신의 나라에 흡수하기 위하여 바벨론은 이와 같은 어떤 이주 정책을 실시했죠. 그래서 여호야김 때 다니엘도 사로잡혀 가게 됩니다. 사로잡혀 가서 아니나 다를까 왕궁에서 그들이 거하게 되는데 바벨론식의 문화들을 배우도록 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에 그들의 동화 정책으로 실시한 게 뭐냐면 이름을 바꾸는 거였어요. 원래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름은 어 뭐 다니엘, 하나냐, 미사엘, 그다음에 아사랴 이렇지만 어 이름을 바꿔가지고 벨드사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고 하는 바벨론식의 이름을 주죠. 그리고 그들에게 바벨론의 음식, 곧 왕이 먹는 음식을 하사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옷을 입히고 바벨론의 글과 말을 가르치고 바벨론식의 교육들을 받게 하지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시작할 때 팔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뜻을 정하여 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그가 어떤 뜻을 정했냐면, 아, 왕이 내린 음식과 그가 마신 포도주는 먹지 않겠다. 이렇게 뜻을 정한 겁니다. 결정을 한 거예요. 그걸 왜 결정했냐면 팔 절 후반부에 보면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이렇게 예, 돼 있는 것으로 봐서 이 음식을 먹으면 내가 더럽혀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어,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러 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왕에게 드려진 이 음식과 포도주는 어, 이 이방 종교, 곧 우상에게 절하고 난 다음에 나온 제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부한 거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중에 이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채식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방 종교에는 고기만 제물로 드리는 거 아니에요. 야채와 곡물, 곡물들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야채도 이방 종교 우상에게 드린 제물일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채식을 한 걸로 봐서 예, 그들은 우상에게 바쳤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경에서 부정하다고 말한 그런 짐승이나 그런 음식을 먹지 않기 위해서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포도주는 어떤 경우에도 부정한 음식으로 분류되지 않아요. 그런데 임금이 내린 포도주를 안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도 조금 맞지 않습니다. 왜 이 음식을 안 먹었을까? 안 먹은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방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어떤 식으로든 그들을 둘러싼 바벨론의 문화에 저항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뜻을 정한 거죠. 결정을 내리고 이렇게 먹자, 이렇게 결정을 한 것입니다. 왕의 호화로운 음식에 유혹돼서 그들의 음식을 탐하지 말자, 이렇게 결정한 것이고, 이방의 왕에게 의지하지 않고 이들 둘러싼 바벨론 문화를 의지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자신들의 정체성을 매일의 음식 속에서 떠올리도록 하기 위해서 음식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야채를 주로 해서 먹으면서 그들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매일의 음식 속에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발견해 내려고 한 것입니다. 다니엘의 주제는 이겁니다. 다니엘 전체의 주제는 이방 문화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주제이죠. 다니엘은 수많은 위협과 폭력, 그리고 어, 그를 미워하는 다른 사람들의 음모 속에서 살았습니다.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들을 겪었죠. 근데 그 가운데서도 다니엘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정합니다. 이것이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나오는 뜻을 정하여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에 보면 이십일 절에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고 했어요. 고레스 왕 원년에 포로 귀환 조치가 이루어져서 고레스는 페르시아의 왕입니다. 페르시아 일대 왕인데, 그래서 바벨론 포로에서 전부 다 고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까지 다니엘 같은 사람이 뜻을 정하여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을 유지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 칠십여 년의 긴 세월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겨내, 유대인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바라봅니다. 이 세상도 뭐 우상을 섬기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비기독교 문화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끼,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사업을 한다고 하면 어, 어떤 뇌물이나 혹은 부정한 어떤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뇌물과 부패 없이 사업하는 거 쉬운 일 아니죠. 인도에서는 그 인도 사회를 지배하는 가장 주된 문화가 그들이 섬기고 있는 힌두교 문화예요. 마을마다 힌두교 축제가 있는데 그 힌두교 축제에 뭐라 그럴까요? 재정적인 지원, 후원 같은 걸 하지 않으면 그 마을 전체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거나 혹은 위협을 당하거나 혹은 심한 경우에는 물질적인 테러까지 가한다고 합니다. 집에 불을 지른다든지 집에 있는 뭐 기물들을 파손한다든지 돌을 던진다든지 이런 위협을 실제로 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문화에서 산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겠죠. 북아일랜드에서는 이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북아일랜드라고 하는 것은 영국 옆에 있는 섬이죠. 어떤 동성 커플이 와서 자신들의 결혼 축하를 위한 케이크를 만드는데 그 케이크에 이런 문구를 써달라는 거예요. 동성 결혼을 지지하라 라고 하는 문구를 장식으로 넣어서 케이크를 해달라, 결혼 케이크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 이 제과점의 주인은 독실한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나는 내 신념과 반하는 문구를 넣어서 이렇게 제작해 줄 수는 없다 하고 그들의 요청을 거절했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평등법을 위반했다고 해서 이 제과점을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기간 동안 재판을 한 끝에 그 제과점 주인은 유죄 판결을 받았죠. 평등법을 어겼다 해서 말입니다. 사실 그것과 동등한 것이 개인의 신념을 표현할 자유인데 오늘날에는 자신의 종교적 신념을 표현할 자유는 평등에 관한 법보다 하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는 사회 속에서 여러분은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얼마나 지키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날 우리를 둘러싼 비기독교, 비종교적인 문화와 타협하거나 동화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상당한 어려움을 유발시키고 있어요. 우리 그렇다고 해서 우리 기, 기, 기독교인들이 세상을 떠나서 살면 되는가? 그렇지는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세상 속에 살면서도 다니엘처럼 기독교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과 신앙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뜻을 정해야 돼요.
내가 내 삶 속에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것을 다니엘처럼 날마다 상기할 수 있는 나만의 표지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을 정해서 그것을 반복적으로 매일 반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매일 성경을 어 뭐 한 열 절씩 읽겠다라든지, 아침에 일어나면 어 기도하겠다라든지, 식사할 때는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반드시 식사 기도를 하겠다라든지, 우리가 정해놓은 그런 우리만의 기독교인으로서 정체성을 내 자신에게 일깨울 수 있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얼마 전에 제가 공항에 누구를 바래다 줄 일이 있어서 나갔어요. 그래서 공항 그 들어가는 입구를 쭉 가는데 해가 질 무렵이라 아마 이슬람 교도들이 기도할 때였는가 봅니다. 이슬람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하죠. 기도할 때였나 봐요. 어, 자리를 쭉 펴놓고 무슨 너울 같은 걸 쓴 사람들이 쭉 한 여섯 명이 무릎을 꿇고 앉아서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변 사람 신경 쓰지 않고 다 똑같은 방향, 그들이 메카인가요? 그 방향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있죠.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인들이 오해받고 차별당하고 미움당해요. 그죠? 예, 여기 이태리가 기독교 국가 아니에요. 예, 그런데도 그들은 자신들의 어떤 정체성을 드러내는 일에 조금도 주저함이 없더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어떤가? 우리는 너무 쉽게 타협하고 너무 쉽게 세상과 동화되어 가지 않을까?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되돌아보게 됐어요. 우리의 기독교적인 정체성을 유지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자. 그래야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치며 살아갈 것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다니엘은 이렇게 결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도우십니다. 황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죠. 이렇게 결정하면 미움당하고 따돌림당하고 그럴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황관장에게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팔려갑니다. 그곳에서 당연히 노예로서 차별당하고 억압당하고 고통당할 줄로 생각했지만 그는 오히려 그 땅에서 보디발의 집에서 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보게 됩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환관장에게 열흘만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해서 채식을 했지만 그들의 얼굴빛은 더욱 윤택하여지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더 건강한 얼굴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신념, 자신들의 뜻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타협하지 않고도, 비기독교 문화에 동화되지 않고도 얼마든지 당당하게 멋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 물러서지 마시고 여러분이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나타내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파트에 보면 십칠 절 이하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라고 했어요. 이 네 명의 친구들은 굉장히 지혜롭고 영민해서 바벨론의 학문들, 바벨론의 문화들을 아주 빠르게 흡수했다는 거예요. 이건 또 뭘까요? 당시 바벨론은 쐐기 문자라고 하는 걸 썼어요. 쐐기 문자는 이렇게 쐐기 모양으로 생긴 여러 가지 막대 모양의 글씨를 여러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내서 표현한 글씨예요. 굉장히 어려운 글씨라고 해요. 히브리어는 비교적 형태가 알파벳 모양처럼 생겨서 간단한데 쐐기 문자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이 쐐기 문자를 다 배운 것입니다. 그 문자를 통해서 바벨론의 종교, 문화, 그들의 역사 이런 걸 다 흡수하고 해석하고 배운 거예요. 말하자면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방의 문화는 거절하고 거부했지만 그 문화를 이해하는 데는 열심이었던 것이죠. 그 문화를 이해하고 그 문화를 해석하고 그래서 그들에게 그 문화에 맞게 그들이 행동한 것입니다. 그들의 문화를 문화까지 거절하고 그들의 문화를 배척하고 그들의 문화를 알고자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 말입니다. 오늘날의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비기독교화되어가는 세상과 대결한다고 이 세상이 변해가는 모습을 알려고도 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는데 우리 그것은 올바른 방법이 아닙니다. 이에 관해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중적 듣기라는 표현을 쓰셨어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열고 들어야 되지만 동시에 이 세상이 변해가는 것도 듣고 배워야 합니다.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문화에 관하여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면서 그 문화를 어떻게 다뤄야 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다니엘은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이 세상이 그가 속한 바벨론 사회가 자신에게 주는 여러 지식과 그들의 문화도 다 들어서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해석하여 마침내 재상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에도 귀를 열고 이 세상이 변화해가는 그런 모습에도 여러분의 눈과 귀를 열어서 바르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여러분의 삶을 펼쳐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살아있기를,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여러분이 더욱 열심을 내기를, 이 세상 문화를 이해하고 그들의 문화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를 깨닫게 해주면서 그 이 세상의 언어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 어느 누구와도 구별되는 독특하고 아름다운 사람, 이 세상의 문화를 능가하고 그들을 뛰어넘는 탁월하고 독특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능력을 사용해서 우리를 둘러싼 이 세상 문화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뜻을 펼쳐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귀가 주님을 향하여 열려 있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알게 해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 학문에도 탁월하고 뛰어난 사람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펼쳐낼 때 이 세상의 지식보다 더 뛰어난 지식과 능력으로 하나님 뜻을 전하며 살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